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서울시가 관광업체 대상 생존자금 지원 이 차 모집합니다. 삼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된다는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괌이 오월 일일부터 여행 재개 목표하고 있습니다. 관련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여행업의 이직자 대상 취업 지원 서비스가 시작이 됩니다. 서울고용복지센터에서 여행업 특별 취업 지원팀을 운영한다는 소식입니다. 국민의힘이 여행업 현장을 방문해서 여행사 단체 대표와 간담회를 통해 업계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노란풍선이 특별한 제주여행 기획전을 개최했습니다. 인터파크 역시 인터파크 티비를 통해 라이브 커머스로 여행상품 판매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티웨이 항공이 팔백억 원가량의 투자 유치 확보에 성공했다는 소식입니다. 호텔업계 tech tourism이 뜨고 있습니다. 신기술 도입 방역과 즐길거리 동시 공략한다는 방침입니다. 에어부산과 부산외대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삼월 십팔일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삼월 십팔일 목요일자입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자, 한 주가 이제 중간 넘어서서 금요일 그리고 주말, 예, 목요일, 금요일 그리고 주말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 이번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먼저 첫 소식입니다. 서울시가요, 서울관광재단과 함께 관광업계 지원금을 줬죠. 한 백만 원가량 일 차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른바 서울관광업 긴급생존자금 일 차 접수 완료하고 어, 육백구십 개사 정도 대상으로 추가 모집 실시합니다. 일 차 못 받으신 분들 잊지 마시고 이 차 챙기세요. 삼월 이십이일부터 사월 일일까지 서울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셔야 되고요. 서울시가 그 관광업계 지원하기 위해서 총 천오백 개사에 업체당 백만 원의 서울관광업 긴급생존자금 지원을 추진 중이죠. 그래서 정부의 삼 차 재난지원금, 그러니까 소상공인 버팀목 자금 대상에서 제외된 사각지대가 이번 지원의 대상입니다. 못 받으신 분들 놓치지 말고 다시 말씀드리면 꼭 챙기세요. 서울시는 앞서 이월 마지막 주에 실시한 일 차 접수 결과 팔백십 개 업체에 대한 지급 및 심사가 진행 중이고요. 이번에 추가 접수는 나머지 육백구십 개사를 선정하기 위한 것입니다.
특히 이번 추가 모집에서는요, 지난 일 차 모집 때 신청하지 못한 업체를 포함해서 지원 대상 범위를 확대했고요. 어려움을 호소하는 관광업계에 폭넓게 지원한다는 방침입니다. 마이스 업종 중 포함되지 않았던 전시산업발전법상 전시사업자, 그러니까 전시주최업, 그리고 전시디자인 설치업, 그리고 전시서비스업과 관광진흥법상 관광식당과 관광면세점을 지원 대상에 새롭게 추가했습니다. 지원 기준이요. 어, 지원 기준이 소기업 매출액 규모 이하면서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 대상으로 현재 영업 중인 업체여야 하고요. 업종별로 매출액, 고용조건 등이 상이합니다. 다르단 얘기입니다. 공고된 대상 요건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고용요건의 경우 상시근로자, 그러니까 대표자를 제외한 상시근로자 오 인 이상의 경우 지원 대상이며 오 인 미만의 경우는 정부 삼 차 재난지원금에서 제외되는 경우에 한해서 지원됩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서울관광재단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만 신청받습니다. 지원금 대상 여부 확인을 거쳐서요, 사월 오일부터 순차적으로 지급되고, 좀 더 자세하게 알고 싶다. 삼월 십칠일부터 서울시 홈페이지 또는 서울관광재단 홈페이지, 서울시 관광협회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요. 긴급 지원 운영 콜센터에 문의하시면 됩니다. 예, 너무 제가 빨리 읽어드렸나요? 예, 혹시 좀 너무 빠르게 지나갔다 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홈페이지 통해서 확인을 하세요. 예, 확인을 하셔서 어, 못 받으신 분들을 받으시고, 이런 소식 전해드릴 때마다 참 저희는, 어, 좀 속상해요. 예, 저희는 이 대상 저 대상도 아니고 매출액도 저희도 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어, 떨어졌는데, 어, 참 이게 여행업 관련한 게 아니라서 참 속상하고, 하지만 <laughs> 좀 부럽기도 하고요. 하지만 뭐 전해드려야 되니까. 네. 자, 우리 또 세계적인 휴양지 괌, 괌이 이제 그 오월부터 여행 재개를 지금 목표로 해서 열심히 또 백신을 접종하고 있다고 합니다. 괌 주지사가 여행 오월 일일 여행 재개를 목표로 백신 접종 플랜을 발표했는데, 오월 일일까지요. 괌 성, 괌의 그 성인 인구의 오십 퍼센트가량이 백신 이 차 접종 모두 완료할 경우에 괌 격리 요건을 변경한다는데요. 삼월 십사일 현재 이 차 백신 접종까지 마친 괌 시민의 수는 이만 구천여 명이라고 합니다. 현재 괌을 방문하는 모든 여행객들은 국적, 시민권 등에 관계없이요, 십사 일간 격리 기간을 준수해야 합니다.
자, 주지사에 따르면요, 관광 재개는 여행객들이 탑승 전 칠십이 시간 이내에 발급된 코로나 음성 확인서를 제출했을 경우 격리가 면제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밝혔고요. 여행객들은 추후에 공공보건에 대한 모니터 및 모니터링 및 증상 보고를 위해 괌 코로나 경보 어플리케이션과 이른바 사라 정보 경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필수로 다운받아야 한다고 하네요. 자, 공중보건 및 사회복지국 담당자가 또 얘기를 했는데 외국인 여행객이 이용할 수 있는 검사 유형 목록을 작성할 계획이라고 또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괌이 어, 사이판, 그 다음에 하와이에 비해서 조금 조심스럽게 오픈하는 것 같, 오픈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아무튼 계획대로 오월 일일에 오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백신 다 맞고 해서, 그러면 일단, 휴-, 일단 예상한 대로 휴양지부터 오픈이 되지 않을까라는 예상이 들고, 거기서 성공적으로 방역 관리하에 여행이 이루어지면, 어, 조금 우리가 회복하는 데에도 좀 속도가 붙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음, 이제 여행업에 계시다가, 음, 떠나신 분들은 뭐 이 방송을 특별히 볼 이유는 없겠지만, 이제 뭐 떠남을 앞에 두고 이별을 앞에 두고 있다, 예, 여행업계와 이별을 앞에 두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고용복지센터에서 여행업에 계신 분들이 이직할 경우 요 분들을 대상으로 개인별 취업 희망 직종을 고려해서 다양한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여행업 특별 지원, 아, 특별 취업 지원팀을 설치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 관련한 소식을 저희가 뭐, 저희가 한번 알려드리긴 했어요. 근데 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또 리, 어, 저기 한 번 더, 어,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어, 여행업 취업 지원 희망자 체크리스트의 사전 절-, 설문조사에 참여를 좀 하셔야 됩니다. 링크가 있는데 요건 저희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텍스트 뉴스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쭉쭉 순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공지사항 확인하시면 되고, 지원 내용을 좀 말씀드릴까요? 지원 내용. 어, 국민 취업 지원제도, 어, 요 이제 참여 조건이 완화가 됐다고 하는데, 그 요거 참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고용 촉진 지원금 기업의 일 인당 삼십에서 육십만 원 최대 일 년 지원되고요. 훈련 연장 급여 최대 이 년까지 훈련 지원하고요. 국민 내일 배움카드 훈련비 백만 원 추가 지원하고요. 훈련비는 에 대한 자부담률이 좀 줄어들 것으로 보이고, 직업훈련 생계비에도 뭐 대출 해주는데, 어, 융자 해주는데, 어, 뭐 좀 조건이 괜찮네요. 예, 그런 내용들이 있고, 문의하시려면 서울고용복지센터 여행업 특별지원팀, 예, 전화번호, 어, 여기 지금 자막에 나가는 그 대로, 어, 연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음, 그 다음 소식. 자, 여행업 생존 비상대책위원회, 요게 이제 지난 십오일 주요 요 관계자들이 십오일에 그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를 포함한, 어, 주로 이제 그 야당 국회의원들과 간담회를 서울에서 가졌습니다. 무교동에 그 저기 있죠. 음, 공유 오피스, 거기서 이제 받았는 그 간담회를 가졌는데, 여기서 이제 그 국민의힘 대표단이 여행업을 비롯해 관광업계의 위기에 부합하는 정부 지원책이 굉장히 모자라다, 예, 그런 사실을 좀 확인을 하고, 여행업계의 절박한 현실이 반영된 정부 지원책이 나올 수 있도록, 어, 약속을 좀 했다고 합니다. 자, 주호영 원내대표는 지난 일 년 동안 강도 높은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속됨에 따라서 여행업계는 그야말로 매출 정지 상태에 놓여 있다고, 그런 걸 잘 알고 있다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리고 폐점을 하고 싶어도 정부 융자나 대출금 상환 문제로 폐업할 수 없는 삼중고에 대한 현실도, 예, 알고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여행업을 경영위기 일반 업종으로 분류한 정부 추경안의 지원금은 턱없이 부족하다. 추경 과정과 예결위에서 최대한 반영하도록 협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예. 아무튼 뭐 지금은 뭐 여당이든 야당이든, 어, 좀 지원, 뭐 응원을 좀 많이 필요하니까, 예. 정치적 논리를 떠나서 많이 좀 도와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여행사 단체 대표들의 여러 가지 그 요구사항을 경청한 그 여-, 야당 대표단이 뭐 이제 뭐 신용대출 확대 무담보로, 그 다음에 공과금 감면하고 여행업 공유 사무실 추가 지원 등 관광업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원안이 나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여행업 생존위원회, 아, 이게, 이거가 지금 뭐 주호영 원내대표를 만났고, 그 다음에 어, 이거는 저희가 기사로서는 안 쓸게요. 아직. 그 뭐 기사로까지 다룰 만한, 왜냐면 앞으로 예정이기 때문에. 일단, 어, 저희 지금 이 동영상 그 뉴스쇼에서만 볼 수 있는 건데, 일단 그 여행업 생존 그 대책위원회가 그, 그동안 그 광주, 부산도 있고 광주도 있었는데, 광주 지역에서 그 대책위원회에서 어, 앞서서 나서셨던 분이 이제 이 비상대책위원회 대변인으로 활동을 하시게 되고, 그다음에 사무총장까지 이제 좀 뽑혔, 이렇게 좀 지정을 하고 뽑아서 대외적인 활동은 아마 그 우리 함수일 그 대변인께서 아마 그 스피커 역할을 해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낙연 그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지금 미팅이 예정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금요일은, 어, 국회 예결위 관련된 그 인사 국회의원을 지금 만날 예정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런 그 현재 아, 어, 제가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긴박하게 돌아가고 있다고 했죠. 그래서 어쨌든 그 성사를 시키기 위해서 어, 지금 막 다방면으로 뛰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채널들, 저희 연락 체계들이 지금 다 돼 있어서 그런 소식들이, 어, 들려오면 저희는 뭐 그렇다고 해서 무슨 뭐 속보니 단독이니 이렇게 나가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 최대한 그런 것들이 취재가 되고 어떤 어느 정도, 어, 방향이 정해지고 결론이 지어지면 최대한 빨리 그리고 정확하게 저희 트래블데일리 그리고 여행중계소 채널에서, 어, 계속해서 그 알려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조심스럽습니다만, 어, 그냥 예상입니다. 어, 그 집합금지업종 지정에 준하는 그런 지원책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좀 예상이 돼요. 집합금지업종 지정했다 땅땅땅까지는 그 굉장히 시일도 그렇고 기간이 굉장히 긴박했기 때문에 그럴 시간적인 여력은 없었던 것 같고요. 아마 그의 거의 그와 동일한 수준의 지원안이, 어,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현재로서는 좀 예상은 돼요. 일단 뭐 이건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게 뭐 정해진 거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한번 지켜보면서 우리가, 어, 한번 기다려보는 것도, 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 드, 드네요. 예. 자, 이제 슬슬 그 여행사들이 상품을 그 선보이고 있습니다. 노란 풍선이 신선한 바다 바람을 느끼며 또 봄을 맞이해서 고객이 추구하는 여행 스타일에 따라 선택해서 떠날 수 있는 특별한 제주여행 기획전을 선보였습니다. 어, 또 이거랑 또 하나 있어요. 쉼표가 있는 자유여행과 안전한 다이나믹 패키지. 아, 그러니까 특별한 제주여행 기획 상품에 쉼표가 있는 자유여행과 안전한 다이나믹 패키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나 항공 탑승해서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세한 상품 내용은 저희 텍스뉴스 보시면 되고, 인터파크 투어도 모바일 어플리케이션 전용 자사 live commerce죠. 인터파크 티비를 통해서 다채로운 포스트 코로나 여행 상품을 선보입니다. 뭐 십팔 일 오전 열한 시부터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어, 뭐 공식적으로 해외여행이 가능해지는 시점부터 일 년간 이용 가능한 베트남의 뭐 빈펄 리조트도 있고요. 그리고 인터파크 티비 특전으로 예약금 단 일만 원에 예약 가능한 뭐 풀빌라 업그레이드 혜택까지 제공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취소 관련한 그 뭐 혜택도 뭐 좀 있는 국내 호텔 예약할 경우 그런 것도 있습니다.
뭐 노태 홈쇼핑인가요? 여기 통해 갖고 육십 분 생방송에서 십팔억 정도 매출을 기록한 바 있죠. 인터파크투어. 그래서 이번엔 또 자사 라이브 채널을 통해서 판매하니까 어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자사의 라이브 채널을 통한 어떤 상품 판매, 이거에 대해서 우리 여행사 관계자들이 이거는 자사에서 이렇게 지금 유튜브로 통하든 뭘 통한 찍으면 돼요. 뭐 이렇게 대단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니까 요건 판매 방식에 대해서 한번 고려를 해보고 생각을 좀 한번 깊이 해서 한번 도전해 볼 필요가 충분히 있다. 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어, 뭐 오늘 저희가 대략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일단 내일이 또 목요일이네요. 삼월 십팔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 유튜브 여행중계소 채널 통해서 저희 라이브 방송, 예, 한 시간가량 예정되어 있습니다. 어, 내일 또, 어, 실시간으로 또 많은 참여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리고요. 거기서 또 많은 소통의 기회, 또 소통의 시간 가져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내일 라이브 방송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